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아이와의 편안한 외출을 돕는 유모차. 유모차는 출산과 동시에 준비하는 필수 육아용품이죠. 오늘은 우수한 승차감을 자랑하는 가성비 유모차 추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안정적이고 흔들림 없는 디럭스형 제품부터 가벼운 휴대형 및 절충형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비교해보시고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1위는 흔들림을 잡아주는 편안한 승차감에 항균 처리 시트가 특징인 리안 유모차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1위 제품과 함께 다른 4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5 C2MU 에이블 스핀 플러스 유모차. 감각적인 디자인을 자랑하는 10만원대 트라이크 유모차 제품입니다. 지퍼로 손쉽게 조절할 수 있는 확장형 캐노피와 360도 양대면 회전 시트가 장점인 제품이죠. 폴딩이 가능하기에 보관이 용이하고 시트를 분리하여 세탁을 할 수 있어서 항상 청결하게 관리할 수 있답니다. 하단 바구니가 있어서 편리한 C2MU 유모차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4 시크 양대면 디럭스 유모차. 안전하고 튼튼한 디럭스 유모차를 보고 계신다면 이 제품은 어떠신가요? 오토 폴딩이 가능한 디럭스 제품으로 안정감 있는 주행력과 편리한 사용감을 자랑하는 유모차입니다. 앞보기와 마주보기 모두 가능한 양대면 기능에 어깨벨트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최대 6살 아이까지도 편하게 탈 수 있죠. 확장형 차양막에 175도까지 각도 조절이 되는 시크 디럭스 유모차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3 부가부 버터플라이 휴대용 유모차. 하이엔드 브랜드로 유명한 부가부의 유모차 제품입니다. 기내 반입이 가능한 휴대용 유모차로 부드러운 주행감과 핸들링을 자랑하는 제품이죠. 레그 레스트와 캐노피는 기본. 무엇보다 한 손으로 쉽게 접고 펼 수 있어서 만족도가 높답니다. 6개월부터 48개월, 최대 22kg 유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부가부 유모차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2 다이치 엘리 절충형 유모차.
디럭스의 튼튼함과 휴대용의 기동성을 담은 절충형 유모차 제품입니다. 6개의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노면에서 오는 진동과 소음을 안전하게 흡수해주는 게 특징이죠. 아이의 머리와 척추를 안정적으로 받쳐주도록 디자인되었으며 통풍이 잘 되는 메쉬 재질의 이너시트 덕분에 여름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생활 방수가 되는 캐노피에 36개월 아이까지 탈 수 있는 다이치 유모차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1 리안 솔로 절충형 유모차. 항균 처리된 시트에 통기성 좋은 폴리메쉬 자가드 소재를 적용한 리안 유모차 제품입니다. 흔들림과 충격을 잡아주는 초대형 바퀴에 6.5cm 스프링 서스펜션이 들어가 편안한 승차감을 자랑하며 5점식 안전벨트로 되어 있어 아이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제품이죠. 9kg도 안되는 가벼운 무게로 우수한 휴대성을 보여주고 원폴딩 방식으로 보관도 용이하답니다. 기능성 우수한 캐노피에 카시트와도 호환이 되는 제품이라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습니다. 약 15kg, 36개월 아이까지 탈 수 있는 리안 유모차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유모차 추천 탑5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행복한 육아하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유모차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현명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